어찌됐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빠세형 채널에서는 더 이상 수익을 내는 걸 잠정적으로는 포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빠세형입니다. 오늘은 8월 17일 일요일인데요. 출장 레슨을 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이군 빈탄 쪽에 디제이 장비를 갖고 있는 초등학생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 레슨하려고 나왔어요. 레슨하러 가기 전에 유튜브 촬영 좀 해보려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일찍 나와서 오늘 주제인 제가 유튜브 수익을 빠세형 채널에서는 당분간 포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 가지고 영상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레슨 장소로 이동을 해서 그 근처에서 촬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빈탄이고요. 레슨을 하러 빈탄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네, 원래 출장 레슨이 자주 있는 편은 아니에요. 흔한 일은 아닌데 여기 뭐 장비를 갖고 있다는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 있어서 아무래도 초등학생이 저희 집으로 이동하는 것보다 장비가 있는 학생의 집으로 방문해서 수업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지금 여기로 이동을 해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놀랬던 거는 음악 선곡을 본인이 다 했더라고요. 하우스 뮤직이랑 약간 테크노까지, 요즘 유행하는 하이브리드 테크노랑 melodic 테크노까지 본인이 다 선곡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놀랬습니다. 미래가 아주 촉망받는 그런 친구를 지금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 레슨하기 전 한 1시간 전쯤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서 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조금 영상에 담아보고 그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문은 진짜 yeah. 아메리카노 large? Yeah.
You want ice or
Ice. Yeah.
medium size or large?
아?
Medium size or large? Large.
Large, large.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학생들이랑 뭐 이렇게 섞여 있네요. 예, xin cảm ơn. 커피가 나왔습니다. 아, 이 안에 엄청나게 시끄럽는데? <laughs> 아, 진짜. 야, xin cảm ơn. 네, 커피가 나왔습니다. 네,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음악 때문에 저작권 이슈가 있을 수도 있는데 조금 말을 길게 길게 하면서 커트하면 음악이 좀 잘려 나가겠죠. 네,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제가 지금 사실 돈을 벌려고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지금 몇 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나머지 채널들 중에서도 뭐 수익이 합치면 한 300에서 400 가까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빠세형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확인해 보면 3월에는 69만 9천원, 4월에는 58만원, 5월에 90만원, 6월에 100만원, 그리고 7월에 91만원. 지금 8월은 진행 중인데 20만원 정도 됐거든요. 이게 15일까지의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대로만 간다면 한 40만원 선 혹은 30만원 선, 그러니까 뭐 지난달에 비해서는 수익이 반토막이 나거나 아니면은 그거보다 좀 덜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뭐 이렇게 된 이유는 이발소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으면서 이제 수익이 지금 급감하고 있는데, 원래 이제 뭐 빠세형이라는 채널을 처음에 시작하면서부터는 당연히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올렸듯이 베트남에 와서 지금 경제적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졌기 때문에 돈을 벌려고 유튜브를 시작한 게 맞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저는 이제 수익을 창출하고 싶었고, 근데 이제 사람 마음이라는 게 돈을 버는 컨텐츠가 생겨났고, 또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컨텐츠들이 있잖아요. 빠세형 채널에서 이발소 ASMR 버전 업로드하면서부터 수익이 막 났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돈이 되는 컨텐츠들을 좀 많이 따라가게 됐죠. 그래서 결국에는 12월 달에 이발소 채널을 새로 만들었어요. 12월과 4월인가 5월인가요? 하여튼 그때 또 하나 더 만들어서 지금 이발소 채널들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리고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댓글 남기시기를 이게 채널별로는 나라 타겟팅을 다르게 한다곤 하나 ASMR이다 보니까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언어가 이제 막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연관 비디오로 계속 추천으로 뜬다는 거죠. 그래서 좀 피로함을 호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어느 정도 감안을 좀 해야겠다 싶어서 일단 빠세형 채널에 올라가는 ASMR을 업로드하지 않기로 8월 1일부터 결정을 하고, 이발소 관리사분들의 인터뷰 영상들 뭐 이런 것만 업로드를 하고 ASMR 버전은 지금 업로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상 일관된 어떤 컨텐츠 이런 것들을 올려줘야지 그게 버프를 받아서 이제 구독자도 상승을 하고 많은 팬들도 확보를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제가 뭐 하고 싶은 저에 대한 브랜딩이나 제 어떤 일상이나 제가 보여주고 싶은 것들과 이발소 영상들과 혼합이 돼서 올라가다 보니까 정작 구독자 수나 뭐 수익은 나는데 뭐 저를 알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빠세형 채널은 수익보다는 몇 안 되는 제 음악, 예전에 뭐 쇼미어 빠세라는 그 노래의 팬분들과 또 앞으로 생겨날 저의 또 팬분들, 혹은 제가 이렇게 베트남에서 산전수전, 공중전, 뭐 우주전까지 겪어가고 있는 이 애틋한 모습, 그리고 좀 처량하지만 <laughs> 다시 일어나는, 꿋꿋하게 일어나는 이런 모습들을 좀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제는 또 제 진정성을 담아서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게 더 좋다는 판단 하에 분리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제 8월 1일부터는 업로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수익은 절반 혹은 더 낮은 수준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중국 분들이 지나가고 계시네요. 네.
맛있다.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빠세형 채널에서는 더 이상 이발소 ASMR 컨텐츠로 수익을 내는 걸 잠정적으로는 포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다양한 컨텐츠들을 여러분들께 저에 대한 이야기와 제가 여기서 꿋꿋이 생존해 나가는 그런 영상들, 그러니까 사실 제가 그런 부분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떤 것들에 포커스를 맞춰서 유튜브를 계속 업로드를 해야 할지. 저는 사실 제 나름의 어떤 행복의 기준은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말을 어디서 주워 들었어요. 출처는 제가 아니지만 <laughs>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입니다. 근데 일단 저는 제 행복에 대한 정의나 기준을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제일 행복한 순간은 사실 아침에 눈을 딱 떴을 때가 제일 행복하긴 해요. 아침에 눈을 딱 떴을 때 제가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운동하고 그렇게 이제 하루 일과를 시작을 하거든요. 이제 술을 안 마신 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단백질이나 뭐 탄수화물이나 혹은 그 외에 어떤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일어나자마자 이제 식사를 하는데, 뭐 전날 술을 마셨다던가, 사실 제가 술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웬만하면 이제 안 마시려고 하지만 호치민에 있다 보면 의도치 않게 이제 손님들이 온다거나 아니면 지인들이 오게 되면, 지인들이 손님으로 오게 되면 이분들은 여기 와서 저를 만나고 싶고 며칠 있지 않는 시간 내에 저를 만나고 이제 귀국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만나게 되고, 만나게 되면 이제 가볍게 술 한 잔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술이 좀 많이 취하게 되고, 술이 많이 취하게 되면 다음날 딱 일어났을 때 숙취가 해소가 안 됐지만 제가 딱 고민을 했어요. 아, 이거 원래대로라면은 식사를 해서 뭔가 보충을 하고 난 다음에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전날 먹은 술이 아직 체내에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나에게는 칼로리가 남아있다는 생각을 하고 그냥 공복으로 바로 스트레칭하고 근력 운동, 이제 뭐 운동이라고 해봐야 뭐 푸시업이랑 턱걸이 뭐 이런 거 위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복근 운동 이렇게 해서 한 스트레칭 1시간, 근력 운동 1시간, 유산소 30분 이렇게 해서 아침에 일어나면 2시간 반 정도 운동을 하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오늘 엄청나게 행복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아침에 저는 매일매일 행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생각을 정리를 하고 내가 어떻게 뭐 오늘 하루를 보낼지, 아니면 어떻게 내 유튜브를 성장시켜 나갈지, 내 컨텐츠는 어떤 걸로 할지 뭐 이런 것들을 뭐 고민하고 결정하고 뭐 카카오톡이나 메모장에다가 그런 거를 잘 저장을 해놨다가 이제 시도해 봐야겠다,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제 주 컨텐츠로 결정한 건 억지로 어디를 막 찾아다니는 그런 컨텐츠보다는 소소하게 제가 여기서 지내면서 느꼈던 감정들이나 그리고 앞으로 제가 해 나가야 될 일들, 그것들을 이제 조금씩 보여드리면서 그걸로 성취하고 의미 있는 성과를 이뤄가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르렀어요. 예를 들면 클럽을 가거나 맛집을 가거나 hot place를 가거나 이런 것도 물론 좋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제가 주로 타겟으로 하고 싶은 어떤 구독자분들의 타입이 여기에 이제 관광을 오신다거나 그런 분들이 제 주 타겟이 아니라 저라는 사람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할 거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해외에서 제가 지금 2년 조금 넘게 살았는데 이렇게 해외에서 거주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텨나가는 이런 일상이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생각했을 때 엄청 특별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저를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해외에 나가서 사는 재외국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본 그 한국에 사시는 한국인들의 숫자에 비해서. 그래서 그게 아무래도 이제 조금 특별하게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해서 앞으로는 제 일상과 또 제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 <laughs> 이제 내일 모레 50이면 또 성장해 나간다는 말을 쓴다는 게 조금 뭐 어색하게 들릴 수 있는데, 저는 죽을 때까지 성장하고 싶은 사람이라서 죽을 때까지 공부하고 학습하고 스스로 반성하고 나아가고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막 이런 게 이제 제 인생의 모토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 이제 보여드리면서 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컨텐츠들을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사실 지금 분리된 이발소 채널들에서 어느 정도 수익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빠세형에서 구글 애드센스 수익이죠. 구글 이제 광고 수익을 빠세형에서 포기하는 금액은 총 비율에서 한 20% 내지는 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그거를 토대로 새로운 컨텐츠로 새로운 수익을 창출해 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를 좀 집중해 주셔라. 저를 좀 집중해 주시고 저에 대해서 뭐 서로 응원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제가 이렇게 힘든 과정에서 극복해 나가는 상황들을 보면서 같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도 있고, 왜냐면 지금 한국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경기가 안 좋고 아마 40대 혹은 50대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뭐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비슷한 공경에 처해 있거나 경제적 상황이 급격하게 안 좋아져서, 진짜 저는 만약에 이제 여기서 삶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는 상하차라던가 뭐 1차원적으로 제가 이제 몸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뭐 당장 제가 배운 기술이라고는 음악 만드는 기술과 뭐 디제잉하는 기술밖에 없는데, 이제 내일 모레면 50인데 제가 들어갈 수 있는 클럽도 제한적일 거고, 그래서 이제 나이에서 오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직업군이 굉장히 작죠. 제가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좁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뭐 여기서 유튜브가 잘 안 됐다면 뭐 이미 한국에 돌아가서 뭐 일용직이나 혹은 뭐 대리운전이나 뭐 배달이나 뭐 이런 걸 이미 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나름 유튜브가 의미 있는 수익을 내기 시작을 했고, 그게 이제 비전이 보이기 때문에 베트남에 이제 남기로 했고, 호치민에 남기로 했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사업을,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빠세형 채널에 유튜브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컨텐츠들을 막 제작하면서 유튜브 사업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죠. 그리고 제 채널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여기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형님 채널에 제가 출연하기로 했고, 그 형님이랑은 또 다른 많은 비전들을 지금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어떤 유튜브 사업에 박차를 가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런 와중에 여기서 알게 된 또 파트너 형님과 동생이 있어서 셋이서 일단 작게 어떤 뮤직펍을 시작하게 될 것 같고, 이미 지금 저희가 하려는 사업에 대해서 뭐 좋게 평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첫 번째 베뉴를 보고 베뉴의 성공 여부 혹은 성과 여부를 보시고, 그리고 두 번째 베뉴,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은 프랜차이즈, 네, 체인점을 목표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뭐 두 번째나 세 번째 베뉴에 직접 투자를 좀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마도 굉장히 50이면 뭐 인생 2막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50대에 정말 괜찮은 인생 2막이 시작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와 좀 설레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빠세형 채널에서는 제 이야기, 베트남에서 느끼는 이야기들과 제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그냥 가볍지만 자주 여러분들을 뵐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빠세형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세형.
빠세!